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입니다. 오늘 제가 지렁 게임을 해볼게요. 이게 제 지렁이 스킨입니다. 오늘 제가 목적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제일 큰 지렁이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뭐 죽으면 포기해야겠지만.
지랄을 해보겠습니다.
아니라고 좀 엄마 조용히 좀 하자고. 오늘 이것만 먹고 살 수 있을 것이고. 야, 내 거 뺏어먹자. 아. 아니, 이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다시 합니다.
붙지 마.
안 붙었다고.
붙었어.
안 붙었어. 엄마는 좀 다투는 중입니다. 죄송합니다.
뭐래, 씨.
아, 유튜브 찍는단 말이야, 아빠. 좀 조용히 좀 해. 뭐 여기서 목소리가 좀 크게 들릴지 낮게 들릴지 그건 뭐 소리 달라지 뭐. 아, 목 아파.
유창아.
아싸, 지렁이 한 마리 에너지 먹음. 얘 얼마나 커질까? 뭐야, 이 정도밖에 안 되네. 그래도 누구보다 더 커졌다. 안 돼, 저 사람이 나보다 더 길잖아. 저 사람 없애야 돼. 하지만 어떻게 에너지를 흡수하지? 에이, 스피드! 나의 스피드를 받아라! 나의 예쁘다, 나 스피드. 꽤 예쁘네. 다까지 못 쓰니까 아껴놔야지. 아야, 역시 이래선 안 되는 거였나? 히. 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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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연속 몇 번을 하는 걸까? 어, 여기 누가 버튼한 거 있네. 아, 아니, 왜 다 자꾸 죽냐고. 아, 아니, 왜 또 아빠 요스까지 뭐. 아, 죄송합니다. 우리 가족이 참. 아휴. 이래서 혼자 있을 때만 이런 걸 해야 된다니까. 야, 아, 이제 누굴 먹어볼까요? 아, 파란색이 땡기네, 갑자기. 안 돼! 내가 파란색, 이런 파란색을 옆으로 못하겠다. <laughs> 진짜 전 얘한테 에너지까지 줘버렸어요. 아휴, 벌써 1번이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큰 놈 한 마리 더 클라뜨. 오, 저 엄청 끊김없이 진화를 하고 있고요. 이 녀석 왜 이렇게 에너지 너무 똥을 많이 썼는데? 아, 네. 안 무너지게, 안 무너지게, 휴. 다행이네요. 여하튼 뭐 다행이군 할 수 있겠지만요. 아하하하.
겨우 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짜잔, 이렇게 한 마리가 이제 점점 커지면 전 이걸 좁혀가기 때문에 이 사람도 이거 방법을 쓰려고 했나 보네. 하지만 여기서는 아무도 이런 방법을 안 써요. 왠지 모르겠지만 뭐 가끔씩 이런 방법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랑 뭐 땡땡땡님 있겠죠? 뭐 쪼니님 아니면 누구 있겠죠? 이런 방법을 하는 사람이. 아, 그리고요. 도전 친구들, 저 요정 되고 싶어요. 요정! 뭐 제가 컴퓨터 막 모르지만 손은 엄청 잘하기 때문에 방향감각은 꽝은 아닙니다. 그리고 착한 요정 대보도할게요. 착한 요정. 야! 자, 이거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많은 게 예뻐가지고 저한텐. 네, 여기 화살표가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색깔로 됐네요. 전 예쁜 빛깔을 가진 애들만 할 거라서요. 제발 빛 좀 쓰면 좋을 텐데. 그치? 전 일단 이 녀석부터 맡도록 하죠. 일단 최고의 후보자 정도는 됐네요. 벌써 죽다니 저 아직 죽게도 못했는데. 하긴 스피드 쓰면 쓸수록 뭐 그러니까요. 냥냥냥. 아, 맛있어. 근데 이건 배도 안 차요. 그냥 이것도 배도 안 차는데 나중에 이런 게 크게 보였죠? 이게 제가 작을 때 크게 보여도 이게 나중에 작아지면, 아니 커지면 이렇게 다 쬐끄만 게 보여요. 이것도 엄청 큰 거거든요. 안 돼! 아직 정말들 하는 거였어. 일단은 거의 영은 됐으니까 이 정도 끝내고 그건 나중에 봅시다. 여러분 안녕. 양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